이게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데 굉장히 민감한 주제인데 <laughs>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수정안과 망막센터의 박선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치료는 보험 규정에 다 묶여 있습니다. 아바스틴이라는 주사는 보험 규정과 관계가 없는데 아바스틴을 제외한 다른 주사들은 나라에서, 공단에서 정해놓은 보험 기준이 있습니다. 뭐 시력이라든지 황반부의 두께 이런 것들이 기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나라에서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서 주사를 하게 되고요. 아바스틴이라고 하는 주사도 제가 판단을 했을 때 부종이 있다든지 아니면 명백한 신생혈관이 있을 때 이럴 때 주사 치료를 하게 됩니다. 시력으로 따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부종이 있더라도 시력이 안 떨어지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부종은 별로 심하지 않은데 시력이 많이 떨어진 분도 있으시기 때문에 시력으로 판단을 하진 않고 일단은 황반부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종이 있느냐 없느냐로 따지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신생혈관 같은 경우에도 신생혈관이 있느냐, 그리고 그 신생혈관이 혹시라도 이제 계속 활동을 해서 터진다든지 이런 위험성이 있느냐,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주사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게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데 건강한 사람이, 내가 눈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 주사를 맞았을 때 예방주사처럼 황반변성이 오는 걸 예방해 줄 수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대신에 이제 황반변성으로 치료를 받는 분들이 그 주사 치료를 하게 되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재발을 자꾸 여러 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사를 하다가 재발을 아직 안 했는데도 만약에 재발을 한 위험성이 있다 라고 하면은 재발하기 전에 주사를 치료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하지만 멀쩡한 건강한 눈에 주사를 한다고 해서 예방이 되는 그런 건 아닙니다. 망막 주사에 대해서 내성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사를 계속 많이 맞다 보면은 주사 약제에 대한 반응이 떨어지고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주사 약제를 교체해서 치료를 하게 되죠. 주사 약제가 나와 있는 게 한 5가지 이상 되고 계속 다른 약들이 또 나오고 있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지면 다른 약제로 교체해서 주사를 치료하게 됩니다.
굉장히 민감한 주제인데 <laughs> 일단은 이 환자분이 보험 기준이 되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보험 기준이 안 되는 분들은 결국 아바스틴으로 주사를 하게 되고, 보험 기준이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 이제 뭐 루센티스, 아일리아, 비오뷰 같은 주사를 하게 되는데, 환자분의 눈 상태와 뭐 황반변성 같은 경우에 이제 신생혈관의 모양, 약제의 그 지속 기간 효과, 그리고 그에 따른 뭐 염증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주사 치료를 하기 때문에 저는 거의 비슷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더 선호하시는 건 없죠.
그런 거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그게 환자분들이 가입돼 있는 그 보험 상품에 따라서 사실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확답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외래에서 뭐 시술 받는 거에 대해서 실비 처리가 되시는 분들은 보험 처리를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미리 자신이 가입돼 있는 보험 상품 한번 조회를 해보셔서 주사 치료에 대한 보험이 되는지 알아보시면 실제로 주사 치료가 보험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아무 관계없이 맞을 수 있습니다.
눈 안에 렌즈에 거슬리고 이런 건 없어요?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ICL 같은 경우는 이 수정체를 기준으로 수정체 앞쪽에 보통 위치를 하게 되고, 백내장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 수정체를 제거하고 이 자리에다가 이제 인공 수정체를 넣는 수술을 받으신 분들인데, 안내 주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각막에서 3mm 정도 떨어진 이 위치에다가 이렇게 주사를 하기 때문에 안내렌즈 삽입술 혹은 백내장 수술 받은 것과는 아무 관계없이 주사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시 돌아오진 않습니다. 주사 약제의 효과가 한 달에서 3개월까지 유지가 되는데, 그 말인즉슨 눈 안에서 약물이 그렇게 오랫동안 머물면서 효과가 서서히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부종이 가라앉더라도 이제 뭐 한 달, 두 달에 걸쳐서 서서히 가라앉게 되고, 부종이 가라앉으면 그 왜곡돼 있는 그 변시증이라고 하는 증상도 일부 호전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100% 병이 생기기 이전처럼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 내원했을 때는 황반변성이 뭐 너무 심해서 시력이 뭐 0.1도 안 나오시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주사 치료를 열심히 해서 시력이 1.0까지 회복돼서 지금 계속 병원에 다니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치료만 열심히 잘 받으신다면 충분히 시력이 많이 좋아질 수도 있는 질환입니다.
안타깝게도 굉장히 많습니다. 주사 치료를 했을 때 치료 효과가 바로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고, 사실 대부분의 주사 치료는 획기적으로 시력을 막 좋아지게 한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유지를 하고 더 이상 나빠지지 않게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치료를 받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빨리 좋아지지도 않고 뭐 주사를 몇 번 맞았는데도 뭐 많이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이 주사를 언제까지 맞아야 되느냐 뭐 답답해하는 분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치료를 포기하는 분들이 사실 꽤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 갑자기 병원에 안 오셨다가 한 1년, 2년 있다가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렇게 되면은 이미 치료할 수 있는 시기가 지나서 오시게 됩니다. 모든 병이 그렇지만 치료할 수 있는 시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안타깝죠. 이제 치료 시기를 놓쳐서 치료를 못 받게 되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황반변성, 뭐 정맥폐쇄, 당뇨망막병증 이런 질환은 꾸준히 좀 길게 보고 꾸준히 치료를 계속 받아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